결정될 텐데요.
Signore e signori, benvenuti all'incontro di oggi tra Brescia e Brasile.
중요한 경기인 만큼 치열한 승부가 예상됩니다. 선수들의 활약을 기대하는 서포터들의 함성이 경기장을 가득 뒤덮고 있습니다. 오늘 경기는 브레시아 대 브라질. 많은 분들이 기대하시는 매치업이죠. 오늘 경기 샤우팅의 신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경기 어떤 팀이 가져갈지. 슈팅! 일단 걷어냅니다.
이야, 몸을 던져 골을 막아냈습니다. 결정적인 수비예요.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 네, 볼 다시 가져옵니다. 메시가 마지막으로 유럽 축구의 정상에 올랐던 것이 2015년이었습니다. 우승까지 가는 과정에서 대회 역사에 남을 만한 충격적인 플레이를 여러 차례 선보여 줬는데요.
그렇습니다. 그중 하나가 준결승 1차전 경기에서 나왔죠. 당시 최고의 센터백으로 불리던 상대 선수를 완벽하게 제치고 로빙슛을 꽂아넣는 장면이었는데요. 이 득점이 2분 만에 넣은 자신의 두 번째 골이었어요. 대회 역사에 남을 2분이었습니다.
네, 두 번째 골은 상대 수비수에게 굴욕을 선사했던 그 한 장면으로 오랫동안 회자가 됐습니다.
파울인 것 같지만 주심이 휘슬을 불지 않습니다. 파울로 인정되지 않았어요.
스티븐 제라드 흐름을 끊었습니다. 로날드 아라우호, 알렉산더 아놀드,
공격 전개 대단히 빠른데요.
손흥민 패스 차단, 공을 가져옵니다.
냉정하게 잘 대처했네요.
이니에스타, 리오넬 메시, 브라질 패스를 이어가면서 몰아붙이고 있습니다. 중앙에서 오른쪽을 보는데요. 과연 스티븐 제라드
측면에서 기회를 노렸으면 하는데요.
걷어내면서 한숨 돌립니다. 음바페, 호날두 멋진 인터셉트를 보여줍니다.
이야, 방금 수비 대단히 좋았어요.
비에이라 오른쪽으로 길게 동료에게 연결되지 않습니다. 알렉산더 아놀드 받았는데요. 슛! 필 포든, 이아고 아스파스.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치밀하게 공격을 이어나갑니다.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자, 빈 공간으로 치고 나가야죠.
제쳐냈고 좋은 드리블입니다.
아!
자, 루즈볼 나왔습니다. 조르주, 수비가 공을 따냅니다. 스티븐 제라드 앞으로 찔러줍니다. 길게 뿌려줍니다. 먼 쪽으로 히메네스 위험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손흥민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필 포든, 측면으로 이어집니다. 전방으로 갑니다.
역습인데요.
끊었습니다.
아, 빠르게 나가고 있어요. 빠르게 움직여줘야 돼요.
받을 수 있을지. 지금 열려 있는데요. 크로스 갑니다. 아, 아깝게 놓칩니다. 아, 너무 길었습니다. 필 포든, 이니에스타
슛!
때립니다. 대단합니다. 골키퍼 선방입니다.
무슨 일이 있어도 막아내겠다는 결의가 느껴지는 선방이었어요. 빠르게 역습하는데요.
전반전 끝나가는 가운데 아직까지 0대 0입니다. 스티븐 제라드, 엘링 홀란드, 알렉산더 아놀드, 비에이라, 메시, 히메네스. 예측이 좋았습니다. 탄탄한 수비입니다.
이거는 상대를 잘 읽었죠. 멋진 플레이입니다.
여기서 카드로군요. 스티븐 제라드, 절묘한 위치, 위험지역으로 이어집니다. 크로스, 공 걷어냅니다. 뒷공간으로 브레시아 안전하게 걷어냅니다. 공을 앞쪽으로 보냅니다. 이니에스타, 엘링 홀란드, 스루 패스합니다. 네, 공 다시 가져왔습니다. 전반전 끝났습니다. 15분 휴식 이후에 후반전으로 돌입합니다. 자, 방금 전반전이 끝났는데요. 득점은 아직까지 없습니다. 득점 없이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Ricordiamo a tutti i tifosi che sul maxi schermo è possibile seguire le notizie sul traffico.
후반전 다시 맞붙습니다. 아직 0대0 대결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어떤 팀이 먼저 균형을 깰 수 있을까요?
여기서 흘러가네요. 필 포든. 패스 빠집니다. 수비가 읽고 있었습니다. 패스 차단됐습니다.
받을 수 있을까요?
자, 들어가나요? 뒷공간으로. 좋은 수비 보여줍니다. 빠르게 걷어냈습니다. 말디니 빠른 패스로 공격을 이어나갑니다. 네, 세컨 볼인데요. 공간을 노립니다. 자, 역습인데요. 스티븐 제라드 스루 패스. 이니에스타
흐름 좋아요.
박스 안 머리에 맞췄어요.
어우.
잘 막아냅니다.
아, 날카로운 슈팅이었는데 키퍼가 골문을 수호합니다.
빠른 역습을 시도했습니다만 득점까지는 안 나옵니다.
네, 위협적인 역습 장면이에요. 의도적으로 상대에게 공을 내준 뒤에 카운터를 준비하는 전략으로도 보여지거든요. 이럴 땐 상대 진영에서 골을 잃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기회입니다. 공간이 나왔어요. 앞으로 찔러줍니다. 위험했습니다. 방금 공격을 잘 막아냈습니다.
네, 위기 상황이었는데 파울 없이 공격을 막아세웠어요.
비에이라, 이니에스타 왼쪽 측면으로 수비가 차단했습니다. 필 포든, 음바페 다시 공 빼앗습니다. 리오넬 메시
찔러주는데요.
슛! 자, 세컨 볼인데요. 자, 위험한 상황입니다. 옵사이드. 남은 정규 시간은 30분입니다. 브레시아 선수 교체 방법도 있는데요. 아직까지는 아무런 움직임이 없습니다.
지금 선수 교체를 너무 아끼는 것 같거든요. 연장전까지 가게 되면 교체 카드 한 장이 더 생기기 때문에 너무 아끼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L'affluenza di quest'oggi è di 28.599 spettatori.
비에이라, 필 포든, 스루 패스,
이야, 흐름 좋아요.
슛! 먼저 앞서갑니다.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선제골의 주인공입니다. 후반전에 선제골이 나왔습니다. 특기인 역습으로 골까지 기록했습니다.
그렇습니다. 팀의 특기인 역습을 제대로 살렸고요. 상대 수비는 대처할 시간이 부족했어요. 선수들도 이제는 자신감이 생겼겠는데요.
Sostituzione per il Brescia. Numero 7, numero 21, numero 47,
양팀 모두 같은 타이밍에 벤치가 움직입니다.
긴장감 넘치는 경기니까요.
numero 17, numero 20.
선수 교체를 잘 활용해서 상대 흐름을 끊으려는 것 같습니다.
Lasciano il campo per il numero 9, il numero 13, il
브레시아 귀중한 득점을 기록했습니다.
홈 경기에서 선제골을 넣으면 경기를 운영하기가 한결 수월해지죠.
numero 4, il numero 23, Modric, il numero 11.
아주 기분 좋게 시작하네요.
Attenzione, un cambio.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주드 벨링엄.
브라질로서는 이런 흐름을 계속 유지해야 합니다.
지금처럼 계속 밀고 나가야 되겠는데요.
네, 맞습니다.
파트릭 비에이라 이걸 끊어냅니다.
이야, 방금 수비 대단히 좋았어요.
주드 벨링엄. 디에고 마라도나 어떻게 할까요? 패스 차단, 공을 가져옵니다.
냉정하게 잘 대처했네요.
전방으로 길게 비에이라
브라질로서는 계속해서 좋은 공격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만 좀처럼 슛까지는 이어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공을 몰고 나갑니다. 아, 예측하고 있었나요? 뒷공간을 노립니다. 자, 카운터 시도. 폴 스콜스 끊어냅니다. 전진합니다. 폴 스콜스
공간으로 패스합니다.
뒷공간을 노립니다. 과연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페널티 박스로 브레시아 뺏기기 전에 처리합니다. 때립니다. 브라질, 아, 아깝게 동점 골 기회를 놓칩니다.
결정적인 선방이 나왔습니다. 들어갔더라면 경기가 원점으로 돌아갈 뻔했는데요.
디에고 마라도나.
아직 시간이 있으니 서두르면 안 되겠죠. 역습 나가는데요.
자, 연결되지 않습니다. 디에고 마라도나, 쇠를로트, 쇠를로트!
뒷공간 노리는데요.
이야, 대단합니다. 이걸 막았습니다.
키퍼의 눈부신 선방이 나오네요. 잘 막았습니다.
움직임을 봤는데요. 역습입니다. 루카 모드리치, 주드 벨링엄, 멋진 인터셉트를 보여줍니다.
이야, 방금 수비 대단히 좋았어요.
폴 스콜스, 폴 스콜스, 알렉산더 아놀드 크로스. 키퍼가 직접 처리합니다.
Il quarto uomo indica 2 minuti di recupero.
다시 빼앗아서 어떻게든 역습을 만들어내야죠. 적극적으로 압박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예측이 좋았습니다. 탄탄한 수비입니다.
이거는 상대를 잘 읽었죠. 멋진 플레이입니다.
트링캉, 아, 벗어났습니다. 주심이 시계를 보면서 경기 종료 휘슬을 붑니다.
Signore e signori, vi invitiamo a visitare.